잘 되고 있어요?
아, 나 이거 자리 찾았어.
성공했어, 아빠. 와, 엄마 대단하다. 할머니 저거 완성했어. 대단하시다. 오, 엄마 대단하신데.
잘 되고 있어요?
안 돼요.
왜 안 되지요?
아, 서아야.
오! 아까 긴 거. 그게 위에 같은데요? 여기가 아닌가? 여기가 윗부분 같아요.
네? 이거요?
아닐까요? 밑에 부분일까요?
오, 완성, 완성.
안 붙는데?
화이팅!
딱 붙는 줄 알았는데.
아, 여기 걸어주는 게 맞네.
이게 밑에. 밑에 요렇게.
각자의 작품 앞에 서서
한 바퀴 돌리면서 하자.
뒤집어.
어, 거기, 거기.
여기?
아니, 여기.
오!
여기 뾰족하잖아.
이거 어려운 건데.
어, 맞아. 오!
어, 이거다. 아, 이거 사이사이 빈틈 있어도 되는구나.
음. 오! 맞았어. 또 돌려, 돌려.
거기 가서 같이 발굴을 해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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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야? 아닌데?
위아래로 방향을 뺑글뺑글 돌려봐. 그거 방향도 돌려봐. 이거를 이렇게만 맞추는 게 아니고 이렇게도 해보고. 잘 안 돼?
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어?
이게, 이게 이렇게 아니야? 아, 저,
아, 서야 돌리지 마.
어.
여기 아직 있어.
거기 사이인 것 같은데? 아니, 방금처럼.
어?
어.
이거 안 붙어.
안 붙어? 왜 안 붙지?
어? 야, 하지 마.
기다려봐.
기다려.
선 옆에 거 해봐.
이거 어려워.
옆에 거 어려워도 한번 해보면 되지.
엄마가 해봐. 모르겠어.
뭐.
여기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?
음. 밑에를 이게 봐, 방향을 돌리면 돼요, 다.
어. 오케이.
어, 오케이. 봐, 방향을 자꾸 한 방향으로만 하니까 안 되지요? 이번엔 이거 빗살무늬 토기.
일단
음. 한 방향으로만 하면 잘 안 돼요. 손 조심. 이게 자석이 붙는 데가 있고 안 붙는 데가 있네요. 윗부분 먼저 해보세요. 요렇게 생긴 게 윗부분이겠죠?
위에 반들반들.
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게.
근데 이거 여기 거 아닌데?
중간일 수도 있지?
같이. 그냥 이런 거. 위에가 뺀들뺀들한 거.
오케이.
느낌이 똑같아요. 응, 비슷한 거 같은데? 아니다.
돌려, 돌려.
어,
돌려, 돌려.
어디가?
어, 여기, 여기.
아, 비켜봐, 비켜봐.
여기, 이거, 이거, 이거.
비켜봐. 응. 이거 아니야? 아.
응. 음, 아닌데?
아.
너무 큰데?
어.
오케이.
붙는 게 있고 안 붙는 게 있네.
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너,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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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오, 오케이.
오케이. 내 사랑의 소금. 아니, 야, 너는 기회를 줘야 야, 이거 아니야?
여기가 맨질맨질하잖아. 아니지.
어, 얘 아니야? 아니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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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 다음.
아니면 어, 엄마.
그 다음. 이거, 이거, 이거? 이거, 이거? 아닌데, 이게, 이게 여기 뾰족한 부분? 어, 아닌데?
응. 엄청 어려워. 응, 안 돼. 엄마, 다 맞췄어. 지금, 지금 때려치고 싶은 심정이거든?
여기? 어, 여기 붙었는데? 어딘가? 아닌가?
딱 소리 나야 돼. 봐봐, 엄마.
어, 오케이.
소리가 나야 돼.
이게 맞아? 안 붙어?
여기 딱 소리가 나야 되지?
오, 이거 무조건 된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
오, 오, 오,
여기다. 이렇게 붙나?
어.
오, 한 개 붙였어, 또.
아, 맞는데 붙나봐.
여기 약간 꼬불꼬불한 거 있던데, 아까?
어, 어, 여기 딱 맞는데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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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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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지금 관심을 안 줘서 다시 눌렀어.
어. 오케이. 자, 그 다음.
그러면 여기 안 맞나 보다. 딱 맞아, 거기?
아니야.
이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이게 왜 돌아가?
아, 여기 딱 맞는다.
그 다음.
똥. 아니.
이렇게 돌아가면서.
험.
아, 아, 그래.
어, 여기 딱 맞네. 붙는 게 아니야. 어? 좀 끼우고 있어.
오!
대박.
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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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제 여기.
옳지. 아, 손 조심.
아, 왜 난 못해?
아.
아니야.
어, 맞다, 맞다, 맞다. 그 밑에 걸 빼. 밑에 걸 빼. 그치, 그치.
오!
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잖아.
오케이. 완성. 뺑글뺑글 돌려봐.
돌아가나?
어, 돌아가지. 완성.
한번 해볼까?